근데 박카스가 아니었어. 근데 부채꼴, 부채 모양 있는데 왜 뭐지? 박카스 회사에서 만든 자매품인가 보다.
형님 바로 뒤 풍선 떨어진다.
아 그래?
어.
어? 아 나 이거 아무 생각 없이 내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왜?
저거 풍선을 먹고 시작해야 개이득인데 나는 에란겔에서 무조건.
어 저기 떨어지는 앞에 떨어져. 저기 서버니 쪽, 서버니 쪽 먹자. 보여?
서버니가 어디야?
저 앞쪽, 이 앞쪽 가봐. 저기 위에 떨어지는 거 보이지 않아?
리포카 아니고?
아 맞다 맞다. 리퍼브카. 리퍼브카 쪽 떨어지는 거 봤어?
음.
오케이.
대충 비행기 경로 찍어줄 수 있으면 찍어줘. 이거 우리 까먹거든 또 나오면.
어. 어. 어 이쪽 맞음?
그 그걸로 그걸로 혹시 가능? 저거 그 그 줄 줄 그 예. 아님 까먹거든. 그 핑으로 찍으면은.
음.
리포브카까지 들어가야 있을 것 같아?
응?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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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위에 있다.
여기서 총을 하나 먹고 갈까?
오케이. Good. Good idea.
Good idea.
펌프.
하스님 총 먹자마자 차 끌고 가서 저거 먹고 와.
아 오케이.
음, 나 여기 털고.
야솔.
아니다, 같이 가자.
음.
그 이거 저거 하고 저기 리포브카 들어가서 파밍을 하자.
음. 피구공이면 피구공 써. 형이 피구공 잘 쓰잖아.
아, 오케이.
어. 어디 가서 써 차? 가자. 가, 가실?
고고싱.
여기 근처에 있는데? 저기 있다. 바로 위에.
아우, 약 먹는 기분이네. 아우. 리얼리? 강, 그 바다에 떨어지나?
과연 바다 근처다. 뚜루루루뚜 뚜루뚜루뚜 뚜. 아 그로자야.
깝숑. 어쩔 수 없죠.
어 그로자도 not bad. 형님 여기 전술개머리판 넣어놨어. 이따가 엠피 파이브 쓸 때 쓰셔.
아, 있음 있음. 괜찮.
음.
이거 나 여기서부터 털고 들어갈게요. 하스님 들고 들어가세요.
예, 형님이 이거 해. 내가 그거 할게. 나 황금 길리 먹었어.
어? 어?
보자.
황길이야, 황길.
환길 근데 입으면 개손해보는 것 같지 않음?
음. 그것도 맞음.
그거 은폐력이 전혀 없음.
음.
오히려 더 돋보임. 더 눈에 잘 띈.
이거 약간 빛, 빛을 발휘할 때가 그 논밭에서 햇빛 쨍쨍하게 들어와 있는 곳.
숨어지지가 않음. 아, 그래?
음, 그거 아닌 곳은 다 별로임.
음. 처음에만 좀 우와 우와 했지.
음. 그냥 길리가 짱이긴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워.
나 그거 먹어놨어.
네.
에스엠지 소음기, 에스엠지 대탄, 그 다음에 수직.
에스엠지 송기만 필요.
오케이. 바로 줌.
감사띠.
바로 드림.
감사합니다.
자, 프라이팬.
아, 고맙습니다.
어, 치크 패드, wow.
수손도 있으면 주, 주세요.
여기 있음.
고마워요.
여기, 여기, 여기.
아, 거기 떨궈놨어?
얍.
아, 오케이.
다 했지요.
오케이.
일단 우리 치킨 한번 먹긴 해야겠다.
음.
치킨 먹고 이제 좀 마음 편히 하는 걸로. 형님 비상호출 나오면 얘기해줘요.
그러죠.
여기 딱 좋은데 이 번.
알겠습니다.
예. 야솔?
나 기름통도 차에 넣어놨다. 차 카페 앞에 주차.
오케이. 오케이, 야솔.
원래 졸라.
뚜뚜뚜뚜뚜뚜.
파밍이 나쁘지 않은데.
나도 육 배율만 좀 먹으면 될 듯?
<clears throat> 육 배?
예, 육 배율.
오케이, 나오면 얘기해줘. 저 아직까지 횡설수설 뭐 이상한 소리 한 거 없죠?
아예 없음. 이제 형님 잠 좀 깬 것 같은데?
아니, 똑같음.
뭐야, 아직 아까 똑같아?
몽롱하이 처지김.
헐.
하하하하. 호호호호.
아, 너무 시간이 없어가지고 커피 안 타고 맹물 먹고 있는데 맛없어.
커피 타와.
아, 그 좀 오래 걸림.
음. 아니면 파밍을 지금 그것까지 말고 차에 태워놔.
응? 아니야, 아니야. 이따가 그러면 한 이 분 정도 기다려줄 수 있음? 이 분에서 삼 분?
음. 물론. 이거 제동이 핑 찍어놨다.
예.
나는 가면 갈 수 있음.
나도. 나도 문제 없음.
갈까? 자리 잡으러?
음. 좋지? 나 도트, 도트 하나만 챙겨볼게. 없음 말고.
도트?
예. 없음 말고.
도트 있어. 레도 있긴 해.
레드 도트? 형님 있어?
음.
나 홀로 있어.
여기 남마.
홀로 줄까?
어, 나 홀로 쓸래.
오케이. 형님 홀로 쓰잖아.
어. 제동기도 안 필요해?
네. 거기 있어? 여기. 이거.
감사링, 양파링, 고구마링, 감자링.
Good, good.
괜찮아. 링링링. <laughs> 어, 내가 운전이었어, 이거?
어. 왜냐?
내가, 내, 내가 운전인지 몰라.
내 그로자니까.
어. 하스님, 그로자지.
예? 형님 잠 덜, 잠 덜 깬 것 같아. 형님 많이 많이 졸려?
왜? 야, 그로자 맞잖아. 어. 왜? 뭐, 뭐 잘못됐나, 뭐가? 음.
이 번으로 가. 형님.
이 번으로 가라고?
음.
오케이. 박는다.
옙.
이 다리로 건너가도 될까?
아, 충분, 충분할 것 같은데?
여기 다 통단에는 없겠지?
아니, 여기서 한번 보고 갈까? 이 번에서?
오케이?
어, 여, 여기서 한번 보고 가자. 여기 능선에서.
아니, 옆에 쿠페 있었는데 차 한 대 줘?
예. 네. 아니, 이게 자기장이 위로 줄지 아래로 줄지 모르겠어. 감사.
예. 그러게. 한번 보고 가도 되겠다.
음. 이 번에서 한번 보고 가죠.
오케이. 애들이 안 보인다. 비상호출, 비상호출이 아니라 저건 뭘까? 복귀전인가?
응?
뭐 하나 오고 있고.
올라가는 중.
음. 일단 앞에 집도 안 털려있는 느낌이긴 해.
어, 일단 막 십사 쓰는 사람 있다.
음, 확인. 보급 비행기 하나 떠, 가는데.
어디다 뱉으려나?
배 탔다.
온다. 차스
차, 차 소리!
올라온다. 긁을 준비.
도, 도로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일로 오나? 아, 나 벡터구나.
어, 사운드 껐어.
이거 왜? 아,
올라올 준비한다. 올라올 준비.
간다. 옆, 옆으로.
아, 가지 말지. 아,
쟤 혼자인데?
근데 one hit. 쟤 보급 먹으러 갔는데?
그러게.
근데 형님 이거 무조건 여기 가야 된다.
나 엠바가 아니었구나.
이 번.
그래.
Let's go.
Let's go.
Let's get it.
Really to love. 엠바가 있었는데 내가 안 먹은 건가 뭔지 모르겠네.
가자. 어.
벡터 비조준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벡터 비조준도 좁은데 십자가?
응?
아니 진짜 그 차이가 좀 크더라고. 비조준 사격할 때 레이저 사이트랑 소음기 끼니까 그 에임이 많이 좁아지더라고. 좁혀지더라고.
그래서 형님 레이저 사이트 챙기는 거구나.
맞습니다.
특히 그 라, 라,
소음기도 도움이 되, 되지라예.
라이딩 샷 할 때 훨씬 좋잖아 그게.
맞습니다. 이거 판다 지금 안 끌뜨나?
저기 있나?
안 쏘드나?
어, 여기 파밍했다. 누가? 누가 파밍했어?
오케이 오케이.
조심. 싹 털려있어. 일 평집.
존바 조심.
어. 싹 한번 돌게. 하이드 있을 수 있어서.
오케이. 음.
일단 문은 닫혀져 있어 형님. 고정 제인이 없어.
아. 나 뒤로 돌고 있어.
어.
뒤에도 문 다 닫혀 있다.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갈까?
자, 어, 들어가 봄.
어, 형 들어가봐. 내가 뒤에서 봐줄게. 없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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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응.
어, 연료통이 하나 더 있네. 그러면 기름을 넣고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재놔야지. 어? 뭐지? 아, 땅에 있는 걸 주워서 했구나. I need 엠 피 파이브 케이.
아, 엠피 파이브를 못 먹었어?
어.
뭐야?
어, 뭐야?
누가 싼데? 능선인가 보다.
어? 이게 어디 각이 나와서 이렇게 쌌냐? 응?
형님 집이다.
아, 대충 어딘지 알겠다. 아, 나 발견.
집이야, 맞지?
아니 아니야, 여기 있어. 일 번 어디에 있어 애들. 어, 일 번 뒤에 있어. 일 번. 정확히 여기.
아, 저기 있네.
정확히 일 번.
확인.
아, 아니다.
뭐야?
여기보다 앞에. 여기.
어, 확인.
한 대? 나도 한 대? 음.
쟤 누구한테 맞았다?
아직도
쟤 누구한테 맞고 누웠어?
그래?
어.
아, 저기 멀리서 쏘네.
반대쪽에서도 쏜다.
어.
여기 능선에서도 쏜다.
확인.
연막 쳤고.
하스님, 나 스나이퍼 타워로 넘어간다.
응. 차 소리.
차 소리?
차 또 빠지는 중. 차로 주차했고.
음.
안 나갈게.
삼십육 생? 이번만 또 인원수가 왜 이래? 쌈가빠.
어, 적발견.
링스 소리 나는데?
어?
아닌가? 링스 소리 같은 게 들린다? 정확하게 모르겠어. 링스 같긴 한데 정확하지 나는.
또?
이뚝 남는 거 있더나?
이뚝? 잠깐만, 나 아까 본 거 같은데. 없다. 일뚝이다.
오케이.
앱답이네. 답 있다. 답. 답 있어?
그래? 내가 들은 거는 애답은 아니긴 했어. 링스 있을 수도 있다.
그, 오케이. 조심해야겠다.
아, 집사 소리 나오고. 얘네 거기서 아예 빠졌나?
안 보여.
차 소리가 나긴 났었잖아, 그지?
응.
음, 어, 뚝배기 찾았음.
오케이. 여기 집에도 있고.
이십육 생 인원이 많이 안 남았네. 내 쪽에선 식생 때문에 각 안 나와, 거기.
예. 여기 집에 있고. 일단 차 부셔놨습니다. 바퀴 두 개.
네.
두 팀이서 싸우는 것 같거든?
음.
모글한데 날아다닌다.
모터글라이더. 목을
뭐야, 딴 데 샷 들어온다. 이거 어디지?
여기 있다 얘네. 육 배율 이상 없지.
음.
까비.
서클 빠졌다. 아. Oh my shit. 왜 할래?
하나 기절. 모터글라이더.
모글이 기절이야?
음, 앞에서 빤쭉거리서. 여기.
음, 바위에 있구나. 우리 서클 빠졌다.
예.
하스님.
예, 듣고 있어요. 조금 이따가 가죠, 형님. 제 잠그고 가야 될 듯?
오케이. 음.
제일 좋은 건 이쪽 라인 쓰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지금. 이쪽 라인이.
음.
비행기 쪽은 너무 핫할 것 같고.
오케이.
여기 나무.
나무에 누워있다. 일 번에 하나.
예, 나무. 네.
왔다 갔다 한다. 나무 바위.
예. 확인이요. 뛰는 중.
다시 나무. 나무. 왜 하나밖에 안 보이지?
하나는 내가 죽였어. 잡아서.
아, 확킬 꽂아버렸어?
아니, 그냥 떨어지자마자 추락사로 죽었어. 모터글라이더 타고 있다가.
아, 그게 바로 죽는구나.
응.
하긴 뭐 배 잡고 그 떨어질 수가 없겠구나.
맞아.
얘 나 인지해가지고 연막 폈거든?
응. 뛰어올 때? 우리 집 들어갈 준비?
뛴다, 뛴다.
뛴다.
두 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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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마무리 good! 가자, 형님. 이거 타고 들어가자.
오케이. 아, 가볼까요? 십육 생.
어, 있습니다. 집에 망할 놈들.
오케이.
앞에도 있다 형님. 여기 살짝 내려갈게.
밀 거야?
살짝 내려갈게.
아, 그냥 미, 내려갈 거야?
어, 내려갈게. 피가 없어가지고 다이다이 하기에는 조금 힘들어. 살짝 한번 돌면서 서클 한번 바뀌는 거 볼게요 형님.
어, 오케이, 오케이.
삼 초, 이 초, 일 초.
오, 털려있고.
그 다음에 정착하죠. 오케이, 저쪽으로 좋네. 이거 차라리 사격장 라인 먹어놓는 게 좋기는 하거든요 형님. 안쪽에 사격장으로 들어가죠.
음, 어. 오케이.
네, 들어가서 밑에서 쏘면 훨씬 더 괜찮을 듯. 시동 껐고 들어왔어요 저. 이거 차 이쪽으로 감아 놓을게요. 우리 안 맞게.
음. 사장님 드링크 많아?
저 좀 있어요. 드릴까요?
나 두 개, 에너지 드링크 두 개.
여기
구상 두 개.
여기.
사.
네, 형님 우리 뒤쪽 봐야 돼. 뒤쪽에서 온 애들도 있음.
음, 음. 오케이. 여기 시체 박스 하나 있긴 하다. 이 동네.
오케이.
고급 떨어지고.
형님 시체팍.
차 붙었다, 차 붙었다! 우리 내려온 쪽으로! 왔다! 들어왔다!
어, 확인. 하나, 라스트 하나.
기절. 다 끝, 다 끝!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멋있어.
아, 다 컷, 다 컷, 다 컷, 다!
뭐야 뭐야 표고.
아, 아, 코르 뭐야, 이거?
나야 이거 술탄 내가 던지려고 준비하고 있었어.
어, 오케이. 하선님, 답스, 답스, 에, 답스 나왔어. 이거 먹어.
어, good.
전부 다 엠파스네, 진짜. 와.
그니까 안 쓰는 사람들이 없어. 형님 무선 송신기도 있는데? 대박인데? 이거 하나 챙길까?
이제 오펜데?
아, 아 그래?
살릴 수가 있나?
얘는 아까 육 배율 있지 않았나?
나 드링크 좀 먹어야겠다. I need a drink.
육 배율? 없네? 육 배율이 없네?
어디 있냐? 애들 시체. 팔 배 줄까? 팔 배라도.
팔 배예요 형님. 저희 연막 나 좀 많이 챙겼어.
음.
형님 여기 앞에 있다. 백십. 여기 여기 보여? 뚝배기?
핑에? 아, 오케이.
어, 핑. 그리고 여기 막 십사.
걔 뚝배기 한 대.
예, 나이스. 여기 막 십사 있다.
엎드렸다.
아, 나 각이 막 이쁘진 않은데.
링스 있네.
뭐야? 그래, 그래, 그래.
아,
내가 들은 소리가 저 소리예요.
아, 안돼. 그거 그렇게 막 쓰는 거 아니야. 나한테 갖고 와.
이 뛴다. 아까 걔. 요 왼쪽에 있던 애.
예.
한 대. 걔 갖고.
Nice, nice shot 형님, 나이스. 형님, 이 여기 나무에도 있다.
내가 잡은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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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핑 찍은데. 형님 삼조끼요?
어.
다행이다. 이조끼면 안돼. 링스 때문에. 저게 상복부 맞으면 상타 한 대잖아.
음. 막시에서 각이 딱 안 보이네. 야, 우리 여기 들어온 거 신의 한 수인데?
그러니까. 어때?
승견지명 지렸습니다, 하스님.
좋았죠? 나이스.
음.
형님 연막탄 좀 많이 챙겨놔야 될 듯? 나 여섯 개.
나 연막 여섯 개 있음.
오케이. 연막도 같아. 형 일 번 쪽 내려오는 것도 봐줘.
음.
차로 들이박으면 좀 힘들어지긴 하는데. 얘 여기 뛴다.
나 저쪽 때문에 안 보임.
아 뭐야. 여기 무빙 침? 한 대 one hit?
잠깐만, 왼쪽 돌아볼게. 각 보이는지.
그렇지. 무빙 쳐도 똑같지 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에따 하나 더 있다, 하스님.
예. 연막 치고 죽었어요. 저 살리로 내려올 거예요. 친구가 링스다. 친구가 링스예요.
오케이.
연막 또 쳤음 위에서.
어, 내 쪽에서 각이 잘 안 보이네. 나무가 한 개 큰 게 막고 있어가지고.
살리로 갔다. 살리로 갔어. 살리로 갔어. 여기 쏴줄 수 있어?
나무 때문에 각이 안 보인다. 어디 있는지가 안 보여요.
내려갔어 여기로.
왼쪽에 차 한 대 내려온다. 여기.
어 링스. 어 제발 미안하다.
링스 쏜다. 바위에 있다, 링스. 얘 붙인다!
응.
왼쪽 차 붙인다!
붙인다. 연막 내가 연막 나야.
어, 얘네 여기 내렸다. 정확하게 일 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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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중. 와 까비 이거 안 맞았어.
그 하나 기절이고.
나이스. 안돼 one hit.
얘네 다시 움직이는데?
아 이거를 내가 창틀 때려가지고.
여기까지 하나 갔다. 일 번.
어.
이거는 여기 기절이야. 일 번 기절이야.
음.
능선 위에는 있어.
어 있어?
마찬가지 킬 떴어. 그 다시아 붙인 애들은.
음. 음.
우리 속을 가야 되네.
왜 오생존이야? 뭐가 왜? 일 번 핑에 한 명 더 살아있을 수도 있다.
형님 여기에 한 명 더 있어. 아까 그 우리가 기절시킨 애 중에 한 명 들어왔거든.
어, 그거는 봤어. 어, 그건 봤는데 연막에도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일 번도? 확실치가 않다 이거.
음.
세 명이 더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일 번 쪽 걸쳐?
아, 일 번 딱 걸친다. 연막 필게요. 오 초.
예.
술탄 깎게. 일 번에 술탄 들어온다.
와. 미친.
왼쪽 끝에, 왼쪽 끝에, 완전 왼쪽 끝에. 아, 나 기절. 아, 일 번 핑이 있다. 나이스.
마무리 컷.
나이스! 뭐야? <laughs> 이야, 야, 역시 하스님은 그로자지.
하, 다 쓸어버렸어. 아.
어.
야오.
이야, 이거 그로자, 어, 바로 그로 지금. 근데 이거 살려주고, 아, 이거 춤을 같이 출 생각은 없나?
다 잡았습니다. 아, 형님 같이 줄게. 잠깐 기다려봐.
어허. Double slick back 한번 가죠.
좋았어. 더블 백.
<laughs> 나이스 치킨.
아, 그래, 나이스.
부드럽고요.
갑시다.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개지렸스.
치킨 성공이요.
음. 그로자는 하스.
나이스.
하스는 그로자지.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편집해야 되냐? <laughs> 아이, 큰일 났어.
아, 개nice.
음, 음, 나이스요.
좋았습니다. Good!
Good.
아, 근데 개빡셌는데. 와, 이걸 먹었다잉.
음, 음.
나이스! 나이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좋았습니다.
또, 예, 아유, 치킨 미션들 이렇게 주셔가지고.
하... 치킨 미션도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예, 또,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드려요.
제가 다 누를게요.
예.
예, 번거롭게 오시지들 마세요. 거기 계세요.
고맙습니다.
하스님 방에 계시고, 제가 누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치킨 한 번 더 먹을 수 있지 우리.
감사합니다. 그치? 어, 뭐, 먹을 수 있지.
어.
음. 하스님, 나 버스 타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
나도 잘했습니다, 오늘 이번 판.
감사합니다.
나 버스 타지 않았어요.
예, 아 진짜 잘했어요.
음.